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로직도사입니다. 네, 오늘은 flex 모드 저번 시간에 했고요. 그거에 이어서 flex pitch 모드에 대해서 같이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반적으로 이제 tune 작업이라고 하죠. 거의 다 대부분 보컬 작업하는 사람들은 다 tune 작업 다 하신다고 보시면 돼요. tune 작업을 없이 음반 나오는 가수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네, 거의 100%예요. 예, 현업에 종사하는 <laughs> 제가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믿으셔도 됩니다. 거의 다 tune 작업은 해야 됩니다. 그래 tune이 딱 정확하게 맞아야 귀에서 그걸 뭐라 그럴까요? 청량감이랄까요? 딱 시원하게 들리는 그 느낌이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 튜닝 작업은 꼭 하셔야 되는데 로직에서는 Flex Pitch라고 하는 데서 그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. 이제 일반적으로 Auto-Tune도 많이 사용하고 또 요새는 또 Melodyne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정말 많이 사용합니다. 근데 저는 이제 <clears throat> 그거 쓰다가 거의 이제 손을 안 대거든요. 그건 안 쓰거든요. 이제 왜 안 쓰냐면 로직의 flex 모드가 너무 좋아요. 너무 잘 나왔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로직의 flex pitch 모드만 잘 여러분들이 좀 활용할 줄 아시면 정말 여러분 좋으실 것 같아요. 자, 강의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여러분 flex 모드 켜는 거 아시죠? Flex 모드 켜시고 그리고 여기서 flex pitch 모드로 바꿔주십니다. Flex pitch 모드로 바꾸면 오디오 사운드, 제가 녹음했던 이 사운드가 여기에 이렇게 기록이 됩니다. 자, 더블 클릭으로 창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자, 창을 열어보니까 옆에는 피아노 건반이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제가 노래한 이 노래들이 이렇게 바로 표시되어 있는데 이 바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. 이 바는 edit를 위한 하나의 도구이고 박스고 여기 보면은 요 선이 있죠? 요 선이 음정을 얘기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바를 보시기보다는 이 선을 보실 수 있어야 돼요. 이 선을 여러분들이 꼭 잘 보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보면은 이 low에서 소리가 딱 치고 올라가고 꺾어 내려오고 여기서 비브라토 걸려서 있고, 예, 그래서 사운드를 한번 들어보면, 한번 들어보죠. 네.
I used to think that I could not.
네, 이런 소리입니다. 네.
I used to think that I could not.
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피치 모드를 만지는 방법은요, 쉽게요 알려드리면 일단 첫 번째로 더블 클릭을 하면 피치 안에 들어가요. 지금 약간 얘가 지금 피아노 건반에서 레 못 미치고 도에는 샵이고 애매하잖아요. 예, 이런 거 보컬도 노래하면 되게 많아요.
그러니까 voice가 좋은데 어떤 음감이 조금 부족한 보컬들 많이 있고 거의 대부분 그래요. 그러니까 피치가 거의 100% 딱 맞아 들어가는 보컬은 제가 여태까지 못 본 것 같아요. 프로 가수들도 조금 조금씩 다 나가요. 그래요. 근데 뭐 라이브 때는 뭐 크게 신경 안 쓰이는데 녹음하면 다 드러나거든요. 네, 그래서 지금 보면은 얘가 살짝 지금 나가 있는 거를 이 hand tool 있죠? 더블 클릭을 하면 얘가 딱 맞게 들어갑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지금 뭐 딱 맞게 들리실지 모르겠는데,
I used to think that I could.
예, 약간 조금 더 샤프이 되면서 잘 들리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. 네, 그래서 더블 클릭을 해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살짝 맞출 수가 있고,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, 여기 보면은 이 손이 갈 때 버튼이 6개가 나옵니다. 이 6개가 하는 기능들이 다 달라요. 일단 첫 번째 있는 거는 피치 드리프트라고 합니다. 드리프트. 자, 드리프트는 뭐냐면 들어 올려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노래를 부를 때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드리프트가 많이 들어간 거거든요. 쭉, 아, 아, 다, 아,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이 드리프트를 올려주면 이게 이렇게 올라가요. 그러면 아가 되겠죠. 네.
I used to think that
이렇게 되는 겁니다. 어떤 건지 아셨죠? 이것도 그러니까 피치 처음에 들어오는 거를 이렇게 여러분들이 손으로 만져줄 수 있는 거예요. 오히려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약간 올라가가지고 샵이 될라 그러잖아요. 그런 경우 살짝 이렇게 내려줄 수 있겠죠. 그죠?
I used to think that I could not.
네, 조금 더 그래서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게 있습니다. 자, 이 두 번째는 파인 피치라서 정교한 튜닝. 예, 아까 더블 클릭은 그냥 더블 클릭 하니까 딱 맞아 들어갔잖아요. 근데 그게 아니고 나는 살짝 살짝 옮길 때 여러분 이걸 사용하시면 되고, 이 뒤에 있는 건 drift out입니다. 밖으로 뺄 때, 밖으로 뺄 때 어떻게 뺄 것이냐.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빼는 것을 이렇게 올리고 내리고 할 수 있다. 너무 또 내려간 것 같은 경우에 또 이렇게 들어 올려주기도 하고,
I used to think.
그럼 또 듣기가 조금 더 낫죠. 자, 여기 있는 것은 gain입니다. Gain. Gain은 볼륨이죠. 그래서 여러분 이 파형이 커지고 작아집니다. 보이시죠? 파형. 옛날에는 이제 막 이런 거 hand comp, 손 comp라 그래가지고 보컬 쫙 녹음하고 나면은 약간 오토메이션 걸어놓고요. 볼륨 일일이 내리고 내리고 막 했었거든요. <laughs> 근데 요즘은 뭐 그렇게 하는 분들이 있나 모르겠어요. 저는 그렇게 배웠었는데 뭐 옛날 생각도 나네요. 얘가 너무 크다. 지금 그래서 얘를 살짝 좀 줄여줬죠. 네, 그러면 약간 조금 더 볼륨이 줄어든 효과가 나는데 약간 역동감이 죽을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너무 여러분 이걸 뭐 맹신하지 마세요. 그냥 뭐 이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는 거니까 그거를 여러분들이 뭐 꼭 뭐 이게 정석이다. 정석은 없어요. 음악에 듣기 좋으면 정석이에요. 네, 자 보겠습니다.
I used to think that I could not.
네, 이런 식으로 약간 볼륨이 조금 더 맞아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 있죠. 줄 수 있어요. 자, 그리고 여기 가운데 밑에 있는 거는 비브라토예요. 울림이 너무 많다 싶으면 약간 이렇게 죽여주면 비브라토 울림이 사라져요.
I used to think that.
<clears throat> 예, 아예 없애버릴 수도 있고.
I used to think that.
네, 지금 또 튠도 맞고 비브라토도 죽으면서 조금 더 자연스러운데 비브라토를 역으로 줄 수도 있네요. 그죠? 예, 약간 좀 듣기 불편할 것 같은데.
I used to think that.
예, 듣기 약간 이상해지죠. 위상이 바뀌면서. 네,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비브라토도 바꿀 수 있다. 이 뒤에 있는 거는 formant라 그래가지고 여러분 이 사람의 목의 구조가 다 다르잖아요. 그러니까 목소리 음색이 다 달라요. 음정은 똑같은 음정을 내도 사람들 목소리가 다 다르잖아요. 그런 개념이에요. 그래서 약간 formant를 띄워줄 수도 있고 formant를 낮춰줄 수도 있는데 formant를 띄워주면 어떤 느낌이 나냐 이런 느낌입니다.
I used to think that.
네, 음정은 나간 게 아니에요. 음정은 똑같아요. 근데 이 formant를 통해서 약간 바꿔준 거고 약간 좀 내려줬어요. 네.
I used to think that.
네, 이런 식으로 formant를 여러분들이 살짝 살짝 줄 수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tune을 했을 때 약간 음색이 뒤틀어질 때 있거든요. 그럴 때 이걸로 약간 좀 보완을 해요. 약간 내가 이걸 약간 높였다. 음정을 높여가지고 너무 약간 음질이 약간 변했다. 그럼 오히려 formant는 살짝 내려주고 약간 좀 샵이 돼가지고 약간 좀 flat 시켰다. 그럴 때는 오히려 formant를 약간 높여줘가지고 그런 거 살짝 좀 맞춰줄 수 있어요. 자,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Command A를 다 눌러가지고 다 선택됐죠. 지금 여기 다시요. Command A를 다 선택됐죠. 여기서 한 번에 pitch correction이라고 그래가지고 이걸 100%로 맞추면 피치가 다 이렇게 나가 있는 게 다 맞습니다. 예, 가장 가까운 어떤 그런 이 음정에 딱 맞게 들어가겠죠. 네. 그리고 여기 보면은 quantize가 time quantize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거는 마찬가지로 미디 노트 같은 경우에 박자 나가면 quantize로 잡아주잖아요. 마찬가지로 얘네를 하나의 미디 노트로 인식을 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뭐 예를 들면 내가 한 8분의 1 노트에 quantize 시켜버리면 얘네가 strength를 강하게 줘버리면 지금 여기 선택된 게 여기 3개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다 선택하고 만약에 quantize를 줘버리면 다 밀고 당겨지는 거 보이시죠? 네. 이 time quantize를 통해 가지고 이 어떤 박자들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. 근데 보컬 같은 데는 웬만하면 쓰지 마세요. 이거는 상당히 좀 사운드가 부자연스러워질 수 있어요. Scale quantize는 이 노래의 키가 만약에 C major다. 그러면 C major로 다 quantize 시켜버리는 겁니다. 예, 이게 전체 다 이 모든 이 노트들이 다 선택돼 있어야 됩니다. 선택하고 C major에 quantize를 시켜버린다. 아니면은 뭐 D major에 quantize 시켜버릴 수도 있고, 지금 선택이 이미 돼 있기 때문에 이걸 옮기면 옮길수록 계속해가지고 이게 바뀌죠. 예, 이게 말 그대로 키에 맞춰가지고 quantize를 시키는 그런 방법이니까 여러분들도 잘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걸 사용할 수 있고, 한 가지만 더 알려드리겠습니다.
예를 들면 지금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앞에 거는 그냥 쭉 가는데 뒤에는 이제 바이브가 많이 들어갔잖아요. 이런 거 같은 경우에 같이 묶어서 작업하기가 조금 약간 좀 안 좋죠. 이게 나눠져 있으니까. 나는 지금 얘의 비브라토만 빼고 싶은데 이 뒤에 비브라토를 빼버리면 이 앞에 것도 빼버리잖아요. 예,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? Scissor tool로 여기 나눠주고 싶은데 나눠줍니다. 지금 딱 나눠지면서 이렇게 딱딱 이 노트들이 딱 나눠지는 게 보이시죠? 네, 그 다음에 얘의 비브라토만 줄이는 거예요. 역으로 만약에 나는 얘네 둘은 같이 보고 싶다. 근데 얘네들이 왜 나눠져 있냐? 그럴 때는 글루 툴로 이렇게 붙여줄 수 있습니다. 예, 딱 하나가 됐죠. 이런 식으로 여러분 두 개를 하나로 합치고 두 개를 또 나누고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쓸 수도 있습니다. 또 하나 여러분들이 조금 더 좋은 거는 뭐냐면 하나의 뭐 아이디어인데 옛날에 제가 그런 작업 많이 했었어요. 보세요. 자, 얘를 그대로 카피를 해가서요. 얘에다가 이것 좀 그러니까 음악적인 좀 지식이 있는 분들이 하시면 좋아요. 이걸 켜고 얘는 끄고 얘를요, flex mode를 켜서 피치를 놓고 전체 선택을 하고 뭐 이걸 전체적으로 한 3도로 올려요. 아니면 5도로 올려요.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? 이게 하나의 화성이 되겠죠. 1도, 3도, 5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화성을 여러분들이 쌓아서 이렇게 좀 작업을 할 수도 있어요. 자, 만약에 나는 얘네는 안 하고 얘네만 화성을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얘네 같은 경우에는 선택을 해서 gain을 다 줄여버리세요. Gain을 다 줄여버리고 그 다음에 얘네를 뭐 지금 일단 제가 잘 강의를 하기 위해서니까 디테일하게 안 하고 이런 식으로 약간 up을 시키는 겁니다. 그러면은
I used to think that I could not.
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런 걸 활용할 수가 있어요. 많이는 안 썼어요. 그냥 코러스를 <laughs> 바꾸고 말지. 옛날에 뭐 EDM 작업 하나 할 때 여러분 이런 작업을 하나 했었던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flex mode를 가지고요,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 flex pitch에 대해서 같이 함께 살펴봤습니다. 제가 옛날에 강의를 두 강 정도로 나눠가지고 좀 더 디테일하게 한 적이 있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혹시 내가 flex pitch mode가 조금 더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그 강의 한번 찾아서 보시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좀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까지 여러분 flex mode가 다 마쳐졌고요. 여러분 열심히 좋은 음악들 많이 많이 만드시는데 아무쪼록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로직 도사였습니다. 여러분 힘내십시오.